자, 9번 보겠습니다. 연립방정식 이거의 해가 2개 이상이다 라고 할 때는 해가 2개 이상이다 라는 얘기는 해가 무수히 많기 때문이다 라고 합니다. 연립방정식 이건 직선이라 그랬죠. 직선. 직선 두 개가 이렇게 만나는 경우는 한 점일 경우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평행할 때는 0개이고 교점이, 그 다음 일치할 경우에는 무수히 많은 경우가 있습니다. 그죠? 무슨 말이냐면 한 개 이상은 한 개 이상이 되려면 이 경우 말고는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해가 무수히 많다. 그러면 그 각 b들이 어떻게 되죠? 다 같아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b분의 2는 15분의 3하고 같아야 되고 9분의 2도 15분의 3하고 같아야 된다. 그러면 대각선 곱하면 5b는 30 따라서 b는 얼마? 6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하면 15a는 9, 45 그래서 a는 얼마? 3이 되겠죠. 그래서 b 빼기 a는 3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해가 없다는 얘기는 이렇게 평행하다는 얘기니까, 그죠? 요 두 개의 b는 같은데, 그렇죠? 1분의 3, 요 상수 b하고는 다르다 이 말이죠. 그래서 요 대각선을 곱하면, 대각선 보면은 AB는 6 되겠죠. 근데 자연수기 때문에 1, 6, 2, 3, 3, 2, 6, 1 곱해서 6 되는 게 네 가지 되죠. 그런데 뭐가 되면 안 되죠? 1분의 3이 되면 안 되고 1분의 3이 안 되면 안 되고. 그래서 대각선 곱하면 b는 1이 돼서는 안 되고 대각선 곱하면 a는 6이 돼서는 안 된다 라고 하니까 요거는 빼버려야 되겠죠. 나머지 3개가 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보면은 봅시다. 각자리 숫자 합은 12, 그러니까 x, y라 두고 여기 10의 자리, 여기 1의 자리면, 그쵸? 각자리 숫자가 합이다. 합이 13이라 했으니까 x 더하기는 13. 그럼 요거는 10x 더하기 9가 되는 거고, 바꾸면은 여기 10의 자리 1이니까 10y 더하기 x가 되겠죠. 이게 처음 수고 이게 바꾼 수. 그러니까 바꾼 수는 처음 수에 9를 더한 것 같다. 그래서 식이 오래 되겠대. 되겠죠? 그럼 요거는 13이 될 거고, 요거 풀면은 10x하고 넘어가니까, 그렇죠. x-y는 마이너스 1 되겠죠. 그죠? 두 개를 더하면 이거는 2x가 되고, 그죠? 요거는 12가 되겠네. 그죠? 그래서 x는 얼마? 6 이렇게 되겠습니다. 6을 대입하면 y는 7 이렇게 해서 6의 제곱, 7의 제곱은 85 이렇게 되겠네요.
그 다음 또 볼까요? 전체가 300명, 남학생의 8분의 1명, 여학생의 10분의 3명, 참가한 사람은 62명 이런 얘기죠. 그럼 남학생과 여학생을 구하라. 그러니까 전체가 300명이었으니까, 그쵸? 이렇게 두면은 x 더하기 y는 300 되고, 남학생 중에서 8분의 1, 그러니까 남학생 중에서 8분의 1 이런 얘기고, 여학생 중에서 10분의 3, 그죠? 얘들이 참석해서 얼마가 됐다냐, 62명이 됐다라고 하니까 이렇게 식이 되겠죠. 8하고 10에 최소 공배수니까 2로 하면 4가 되고 5가 되니까 곱하기 곱하기 하면 20, 2까지 하면 40 되겠네요. 그죠? 40 곱하고 40 곱하고 40 곱하고 약분되면 5x, 약분하면 12y, 요거 곱하면 2480 이렇게 되겠네요. 일단 여기다 5 곱해야 됩니다. 5. 여기다 5x 더하기 5y는 5, 3, 15 이렇게 되겠네요. 1500 빼면 없어지고 여기는 7 되겠네요. 그죠? 7y는 요거 빼면 여기 0 되고 8 되고 9 되겠네요. 그죠? 그리고 y는 7분의 980. 그럼 7로 나누면 1분의 1 내려가고 7, 4, 28. 140명 되니까, 그죠? Y가 140명, 여학생이 140명이면 남학생은 160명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보자, 또. 집에서 학교까지 형이 출발한 지 30분 후에 동생이 출발하였다. 끊고, 형이 시속 4km를 걸어가고 동생은 시속 12km로 자전거를 타고 갈 때 동생은 출발한 지 몇 분 후에 만나는가요? 만나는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럼 여기서 집이 있는데, 그죠? 집이 있고 여기가 학교가 있습니다. 근데 출발은 누가 합니까? 형이 먼저 출발하는 거죠. 30분 동안, 그죠? 30분. 30분은 어떻게 됩니까? 2분의 1 시간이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형이 먼저 이렇게 출발하고 나서 그 다음에 동생은 여기 있는 거죠. 그죠? 그럼 시간 차이가 얼마나 합니까? 처음에. 동생이 자전거를 타고 간 시간을 X라 그럴게요. 형이 걸어간 시간을 Y라 두겠습니다. 그러면 시간만 보면은 형의 시간은 형의 시간은, 형의 시간이죠, 시간.
그러니까 동생보다, 그죠? 동생 시간보다 얼마가 더 많습니까? 2분의 1 시간이 더 많죠. 당연히. 이해됩니까? 2분의 1을 먼저 출발했으니까 시간이 2분의 30분 먼저 출발했으니까 2분의 1 시간을 먼저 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동생이 출발할 거니까 시간상으로 보면은, 그쵸? 2분의 1 시간이 형이 많죠. 형의 시간이 더 많죠. 계속 흐를수록. 만약에 형이 1시간 갔다 그러면 앞으로 1시간 갔다 그러면 1시간이죠. 1시간. 그럼 동생은 이제 30분 달린 거죠. 그죠? 2분의 1시간 간 거죠. 왜 형은 30분 먼저 갔으니까. 그래서 형의 시간은 동생 시간보다 2분의 1 많다. 아니면 뭐 이렇게 보죠. 형의 시간은 동생 시간보다 2분의 1 차이가 난다. 이렇게도 되겠죠. 아니죠. 동이 더 많지, 당연히. 그쵸? 형의 시간이 동생 시간 빼면 2분의 1 시간이 더 많다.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동생 시간보다, 그죠? 동생 시간에서 형의 시간을 빼면 얼마? 마이너스 2분의 1이다. 이렇게 해도 되고. 어쨌든 똑같습니다. 이렇게 형의 시간은 동생 시간보다 얼마? 2분의 1이 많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양변에 2 곱하면 2y가 될 거고, 는 2x 더하기 1. 그렇죠? 넘어가면 이걸 이렇게 넘길게요. 이걸 이렇게 넘기고 얘를 이렇게 넘기면 2x-2y는 얼마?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식이 나온 겁니다. 그다음 또 중요한 거는 만난다는 거죠. 어쨌든 형이 먼저 출발했던 동생이 먼저 출발했던 형이 여기까지 갔으면 여기서 만났다 볼게요. 그러면 형도 이만큼 왔을 거고, 그죠? 동생도 이만큼 왔겠죠. 그래야 같은 거리가 돼야, 만나겠죠. 그죠? 그러면 동생은 자전거 타고 간 시간이 x니까 몇 킬로를 갔습니까? 12. 그러면 같은 거리, 형의 거리, 동생의 거리는 12x가 될 거고, 형의 거리는 4y가 되겠죠. 이게 동생이 간 거리, 얘가 형이 간 거리. 둘이 같을 때 만나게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넘겨서 12x 빼기 4y는 얼마? 0. 4로 나누면 3x 마이너스 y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식입니다.
그러면 여기는 y는 3x니까 여기다 대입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2x 빼기 2 곱하기 여기다 3x는 마이너스 1. 그럼 어떻게 돼요? 2고 마이너스 6이니까 마이너스 4x는 마이너스 1 되니까 나누면 x는 4분의 1. X는 4분의 1 여기다 대입하면 y는 4분의 3 이렇게 되겠네요. 그렇죠? 그러면 동생을 형을 만난 지 몇 분입니까? 4분의 1시간 후에 동생이 만나게 되는 거죠. 4분의 1시간에. 그럼 4분의 1 곱하기 60 하면 15분 후에 형을 만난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주 들어서 익숙하게 되기시 바랍니다. 2% 소금물 200g, 이 소금물에 xg을 덜어낸 후 10% 소금물을 yg 섞었더니 4%의 소금물이 되었다. X 더하기 y 값을 구하라. 이것도 까다로운 문제인데 일단 소금에 집중해 봅시다. 여기다가 200g이었어요. 몇 퍼센트? 20%. 근데 이 소금물에서 xg을 빼버렸습니다. 이렇게 xg을 턱 빼버렸어요. 뭘 뺐습니까? 소금, 물을 빼버렸죠. 그럼 여기 소금물을 뺐기 때문에 소금도 나갔고 물도 나간 겁니다. 그죠? 네. 근데 10% 소금물 yg 또 들어갔어요. 일로. 일로 또 넣은 겁니다. 그죠? 얼마를? 10% 소금물 yg. 애매하네. 그랬더니 얼마가 됐다? 총 120g이 되었다. 몇 퍼센트? 4%. 어쨌든 빼고 나서 다시 물을 넣었더니 이만큼이 됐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그럼 어쨌든 소금물의 변화는 볼게요. 처음에 200g 있었죠. 그 다음에 xg을 뺐죠. 근데 다시 yg을 넣었더니 120g 됐다. 이게 소금물의 변화입니다. 그죠? 다시 볼게요. 처음에 200g 있었습니다. xg 뺐습니다. 다시 yg 채웠습니다. 그랬더니 120g이 됐습니다. 맞죠? 식. 이거를 정리하면 x 빼기 y는 80 이렇게 되겠고, 두 번째 소금만 볼게요. 소금. 처음에 소금이 얼마큼 있었죠? 처음에 소금이 200g 중에서 얼마? 100분의 2가 소금이었습니다. 그죠? 맞죠? 200g 중에서 100분의 2가 소금이었고, 근데 빠져나갔어요. 그죠? 얼만큼? xg 소금물을 덜어냈어요. Xg 소금을. 그러면 Xg에도 소금이 있겠죠. 자, Xg에도 뭐가 있겠어요? 2%의 소금이 있겠죠. 맞죠? 그 다음에 다시 뭐가 들어왔어요? Yg의 소금물이 들어왔는데 거기에는 10%의 소금물이 들어왔습니까? 그러니까 100분의 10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해됐죠? 그럼 요거 두 개를 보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100분의 2 묶어내면, 그죠? 100분의 2 묶어냈더니 200 빼기 x 정리됐고, 그럼 들어온 거는, 그렇죠? Y의 100분의 10. 그랬더니 4%의 물 120이 됐다니까, 아, 120g 중에서 100분의 4가 소금이었다. 됐죠? 다시 할까요? 이제 소금만 보는 겁니다. 요건 소금물 받고 이제 소금만 볼게요. 처음에 소금이 여기 있었죠. 이만큼. 200g 중에서 얼마? 100분의 2가 소금 있었는데 뺐죠. 얼만큼? 소금물 X, 소금물을 뺐으면, 소금물을 뺀다는 얘기는, 소금물을 뺀다는 얘기는 뭡니까? 물하고 소금이 같이 나간 거죠. 근데 얼마큼 나갔습니까? Xg 소금물 중에서 내나 100분의 2 정도가 섞여 있으니까 나갔겠죠. 그래서 다시 들어왔어요. 얼마큼? Yg 중에서 10%를 했으니까 100분의 10이 들어왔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식을 100분의 1을 묶어내면 200 빼기 x가 묶이겠죠. 가로로. 그럼 요거 쓴 겁니다. 그 다음에 최종 보니까 4% 소금물이 되었다. 그러니까 소금은 120g 중에서 100분의 4가 소금이다 라는 얘기죠. 식 정리됐습니다. 그러면 여기 다 100, 100, 100이 곱해져 있으니까 100으로 다 곱하는 겁니다. 100을. 여기도 100을 곱하고 여기도 100을 곱하고, 그럼 여기 100 곱하면 2 묶어내고 200 마이너스 x가 될 거고, 여기 100 곱하면 없어지니까 10y가 될 거고, 여기는 100 이렇게 약분될 거니까 4하고 120이니까 840이 될 거고, 됐죠? 그럼 여기가 400이 될 거고, 마이너스 2x 플러스 10y는 840. 요건 냅두고 마이너스 2x 더하기 10y는 400이 넘어가니까 440이 되겠네요. 또 2로 나누면 마이너스 2로 나눌게요. 마이너스 2로 나누면 여기는 x가 될 거고 마이너스 5y가 될 거고, 그죠? 아, 480이 되는구나, 미스.
여기도 480. 400을 뺐으니까 80이 되죠. 80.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2로 나왔으니까 마이너스 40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가 된 겁니다. 그죠? 그래서 빼면은 어떻게 됩니까? 빼면은 요건 없어지고 빼면은 4y. 4y는 얼마? 요거 뺐으니까 120이 되네요. 120. 따라서 y는 얼마? 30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y가 30이고 y 30을 대입하면 x는 얼마? 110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30을 넘겨서 넘어가니까 110 되겠죠. 그래서 x 더하기 y는 110 더하기 30에서 140g 이렇게 됐습니다. 좋은 문제입니다. 굉장히. 고대 그리스 유학 수학자 유클리드의 시화집에 실린 글이다. 자, 당나귀와 노새가 더벅더벅 자루를 운반하고 있었네. 너무도 짐이 무거워 당나귀가 한탄하네. 노새가 당나귀에게 말하길, 연약한 소녀가 울듯이 어째서 너는 한탄하고 있니? 내가 진 짐 중 한 자루를 네 등에 옮겨 놓으면 내 짐은 너희 짐의 두 배가 되는걸. 내 짐 중 한 자루를 네 등에 옮겨 놓으면 내 짐과 네 짐은 같게 되지. 수학을 아는 사람들이여, 어서 어서 가르쳐 주세요. 노새와 당나귀의 짐이 몇 자루가 되는지. 참 뭐 헷갈립니다. 그죠? 자, 이렇게 약간 봅시다. 뭔 말인지. 일단 당나귀와 노새의 짐을 각각 X, Y 자루로 할게요. 당나귀가 X, 그 다음에 노새가 Y라 할게요. 자루가. 그러니까 이제 내 짐, 당나귀가 X, 노새를 Y. 노새가 당나귀, 노새가 말한 겁니다. 노새가 내 짐을, 그러니까 얘는 당나귀가 진 짐 중 한 자루를 내 등에 옮겨 놓으면, 저 당나귀죠, 이거는. 당나귀 짐은 내 짐. 뭡니까, 이거? 아, 노새죠, 노새. 노새고 당나귀. 당나귀의 짐은 두 배가 되는 걸 이랬습니다. 그러면 식으로 쓰면 어떻게 될까요? 이거를.
그러니까 x에서 하나를 빼면, 그죠? 네 짐에, 네 짐이라는 건 뭡니까? 네 짐에, 그러니까 당나귀가 말했으니까 노새가 말했죠. 노새가 당나귀 짐의 2배가 된다 그랬습니다. 그죠? 그러면 x는 2배가 되고, 그 다음에 y 더하기 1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y 당나귀 짐을 하나 옮기면 얘는 y 더하기 1이 될 거고, 당나귀는 빼기가 될 거고, 그죠? 그 다음에 당나귀 짐의 2배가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당나귀가 있고, 그럼 여기서 하나 빼서 일로 한 개 옮겨가니까 얘는 더하기 1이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y 더하기 1은 이 당나귀 짐의 2배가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됐고, 그 다음에 네 짐 중, 노새 짐 중 한 자루를 너한테 가면 했습니다. 그러니까 y 당나귀 노새에서 빼면은 그럼 당나귀는 뭐가 되는 겁니까? 늘어나겠죠, 한 자루가. 그죠? 같게 되지 이랬습니다. 아, 이렇게 되네요. 이렇게 됐습니까? 이해가? 다시 정리할게요. 노새가 말한 겁니다. 노새는 X라 그럴게요. 당나귀를 Y라 그럴게요. 당나귀를 Y, 당나귀가 노새인데 각 짐을 X. 그 다음에 노새 X라 그럴게요. 내가 진 짐 중, 내가라는 얘기는 뭡니까? 여기는 당나귀입니다. 그죠? 한 자루를 내 등에 옮겨 놓으면, 내 등이라는 얘기는 노새입니다. 얘가 하나 빼서, 그죠? 빨에서 노새한테 갔으니까 노새는 늘어나겠죠. 그죠? 맞죠? 그러면 노새를 Y라 뒀구나. X, Y. 여기서 빼서 1로 옮긴다는 얘기 얘는 늘어나는 거죠. 그죠? 그러면 노새의 짐은, 그죠? 당나귀 짐 빠진 거에 2배가 된다. 그래서 식 이렇게 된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빼서 1로 옮기면 얘는 x 더하기 1이 되겠죠. 같아진다 그랬죠. 그러니까 y 빼기 1은 x 더하기 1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식 됐죠? 그러면 이제 끝났습니다. 그죠?
요렇게 식이 완성됐으니까 요거 정리하면 요렇게 될 거고, 요거 정리하면 요렇게 되겠죠. Y, y 있으니까 빼겠습니다. 2x 빼면 x가 될 거고, 요거는 5. X가 5면은 y는 얼마? 7 이렇게 되겠죠. 여기다 대입하면. 네, 좀 어려운 문제가 좀 많았었는데 한번 더 연습해 보세요.